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한국의 기술은 전 세계를 감탄하게 만듭니다. 이. 한국이 이기는 잭팟. 삼. 한국 경제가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다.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미국에 비해 섬 아래 구슬도 끼어야 보배라고 우리 기술 지켜 우리나라를 보배로 함께 만들어가요. 믿을 것은 한국뿐, 믿을 것은 기술뿐. 단 한국은 신뢰를 잃으면 안 된다. 그것도 초고도의 기술과 선견적인 전망과 세계의 흐름을 내다 볼 줄 알아야 하고, 최근 미국의 금리 인상이 촉발한 달러화 강세로 연일 원화 가치가 떨어지게 되면서 해외로의 자본 유출이 빠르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건재함을 자랑하던 한국 경제마저 역대급 변동성을 자랑하는 글로벌 경제 위기 속에 흔들리고 있지만 주변국들과 주요 선진국들의 상황은 더욱 심상치 않습니다. 일본의 경우는 통계 작성 이후 사상 최대 무역 적자인 칠십오조 원의 적자를 기록했으며, 영국의 경우는 대규모 감세 정책을 발표하면서 영국 화폐인 파운드화의 가치가 수직 하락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단 하루 만에 오 퍼센트가 떨어지는 등 천구백칠십일 년 이후 사상 최저치의 가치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영국의 싱크탱크는 올해 안으로 자국 부채 규모가 천구백억 파운드, 우리 돈 이백구십조를 넘기면서 재정 불안이 촉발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현상은 필연적으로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받아야 해결이 가능하다며 영국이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받게 되는 건 시간 문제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전망이 유럽의 금융계 전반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분석이라는 것입니다. 네덜란드의 외환전략실은 물론 유비에스 은행의 수석 경제 분석가인 폴 도너번 역시 영국 경제의 사면초가 상황을 언급하며 지금처럼 파운드화 가치가 추락한다면 이천이십삼 년엔 영국이 아이엠에프에 손을 벌리게 된다고 내다봤습니다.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역시 영국 정부에 경고를 보내고 있는데요. 금리를 공격적으로 올리고 감세안을 철폐하여 국가 재정을 건전하게 바꾸라는 것입니다. 현재 신흥국 위주로 아이엠에프에게 빌려간 자금이 구백조 원을 넘으면서 아이엠에프의 재정이 바닥날 것이라는 위기가 나오는 만큼 아이엠에프 측에선 구제금융을 최소화하기 위해 세계 각국에게 재정 건전성을 높이라 주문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영국은 천구백칠십육 년 경제위기 당시 아이엠에프로부터 구제금융을 받는 수모를 겪었는데 지금 상황은 그 당시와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밖에도 독일, 프랑스 등 선진국들을 가리지 않고 줄줄이 마이너스 경제성장을 기록하는 등 전 세계적으로 경기 불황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상황입니다. 선진국들의 경제도 아슬아슬한 상황인데 신흥국들의 현실은 더 어렵습니다. 인도는 강달러 장세에서 외환보유고를 가장 급격히 소진한 국가이며 이렇게 가다간 다섯 개월 내로 인도의 외환보유고는 바닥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외환보유고가 바닥나게 되면 지난 구십 년대 우리가 겪었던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겪게 되는데요. 그런데 아시아 지역의 최대 위험국은 중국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세계의 기준금리 역할을 하는 미국의 금리는 매일같이 올라가고 있지만 중국은 오히려 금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먼저 중국 내 부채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금리를 함부로 올릴 수 없는 상황입니다. 미국과 금리가 역전된 중국에선 급격하게 달러가 빠져나가고 있으며 중국의 화폐인 위안화의 가치는 폭락 중입니다. 이런 정책으로 중국 내 기업들이 어려움에 처하며 무역수지가 악화되는 등 경제에 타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표적으로 중국 내 부동산 관련한 부실 채권이 무려 삼천칠십오조 원에 달하기 때문에 금리를 올릴 수 없는 사면초가 상황에 놓였습니다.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오백조 원 가량 되는 것을 감안하면 중국의 삼천칠십오조 원의 부동산 부채 수준이 어마무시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해당 부채는 오직 부동산 관련한 부채이며 중국의 지방정부와 중앙정부 등 각계 부처에서 감추고 있는 확인되지 않는 부채들은 이경이 넘어갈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이미 중국 국유기업의 부채는 일경 구천사백조 원을 기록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현재는 이경 삼천조 원을 가뿐히 넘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최근 시진핑 주석이 취임한 뒤 공개적으로 추진했던 반도체 굴기가 완전히 폭삭 망해버리면서 중국의 천문학적인 부채 규모에 일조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한국의 반도체 기업과 산업이 성장했던 방식을 그대로 따라하려다 중국의 경제가 완전히 주저앉았다는 상황입니다. 일본과 미국에 비해 반도체 후발주자였던 한국은 공격적으로 기술 개발과 습득은 물론이고 자본력을 위주로 한 치킨게임을 통해 경쟁자를 따돌리는 작전을 펼쳤습니다. 좋은 품질의 반도체를 본전이나 적자에 팔면서 경쟁업체의 경영 상황을 악화시키고 최종적으로는 파산하게 만들어 남아있는 시장을 혼자 독식하는 것인데요. 이는 자본력과 기술력 그리고 국제적인 정치력이 복합적으로 충족되어야 가능한 작전입니다. 이렇게 역사 속으로 사라진 대표적인 기업이 일본의 엘피다 반도체입니다.
여기서 교훈을 얻은 중국은 한국 반도체 기업들의 전략을 적극적으로 이용하여 무작정 기술 투자와 저가형 반도체 양산에 나섰습니다. 이렇게 우후죽순 생겨나는 자국 반도체 기업들에게 중국 정부는 백사십조 원이라는 지원금을 뿌리면서 반도체 산업을 육성했지만 결과적으로 대실패를 하고 말았는데요. 최근 중국 통계 당국에 따르면 중국의 반도체 기업들 폐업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당시 폐업한 중국의 반도체 기업은 사백여 곳에 불과했지만 이천이십이 년 구월 현재 폐업 신고된 중국의 반도체 기업은 삼천오백여 곳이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한국과 대만에 비해 부족한 기술력에 미국의 반도체 제재까지 겹치면서 중국이 주도한 반도체 굴기 치킨 게임은 폭삭 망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시진핑 주석과 긴밀히 연관된 칭화유니 그룹도 파산해 중국 정부가 국유화에 나섰고 중국의 대표적인 반도체 기업 에스믹마저 최악의 기술적 성과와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중국은 큰 위기감을 느끼면서 한국 위주의 새로운 반도체 기술 동맹을 구축하자는 제안을 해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일화 인플레이션 법안이 발의되자마자 한국은 참여하기로 예정되었던 칩사 반도체 동맹과 회담을 파기했습니다. 한국 경제에 불이익을 주는 결정에 항의하는 차원이었는데요. 한국이 이렇게 미국과 마찰이 생기자 중국에서는 즉각 한국을 향해 반도체 동맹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가 반도체 특별위원장인 양향자 의원을 찾아와 한국의 칩사 동맹 가입에 반대 의사를 나타낸 것은 물론이고 한국은 반도체 강국이니 중국과 함께 협력해 반도체 동맹을 구축하는 것이 어떠냐는 제안을 해왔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특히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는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일화를 언급하며 지금은 한국에서 생산한 전기차가 보조금을 못 받는 수준에 그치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한국의 반도체마저 미국으로부터 제재를 당할 수 있다는 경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싱하이밍 대사의 이번 발언에 우리 국민들은 불편함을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의 최근 분위기는 자국 우선주의로 한국의 경제적 이익을 침해하는 것이 맞지만 중국은 몇 년 전부터 한국에게 경제적 제재를 해오고 있고 사드 배치로 비롯한 한한령은 아직도 유지되어 중국 내 한국 문화 생태계와 한국산 전자제품과 자동차 등 많은 산업 분야가 큰 타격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그 빈자리를 중국의 자국 기업들이 채우면서 사실 사드 배치와 한한령은 핑계이고 중국 자국 기업들의 경제력을 키우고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한 목적으로 한국 기업을 제재한 것이 아니냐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게다가 특허 문제도 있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기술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사용되는 반도체 제조의 원천 기술은 미국에서 나왔고 초미세 공정으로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는 장비인 극자외선 노광장비 읍은 네덜란드 기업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지만 광원기술의 핵심은 미국 기업 사이머가 보유하고 있어 미국의 특허법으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미국의 대중국 반도체 장비 수출 금지가 근거가 있는 조치이며 효과가 확실한 것인데요. 반면 중국은 이런 원천 기술 분야에서 아무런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을 대표하는 파운드리 업체인 에스믹은 최근 칠 나노급 반도체를 생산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업계 관계자들은 에스믹의 이런 발표에 코웃음을 치고 있습니다. 칠 나노급 반도체를 설계할 수는 있어도 중국이 보유하고 있는 반도체 장비로는 칠 나노급은 커녕 십 년 전 기술인 십사 나노 생산도 어렵다는 상황인데요. 중국의 현재 주력 반도체 공정은 이십팔 나노이며 이는 한국이 이천 년대 초중반 상용화한 기술입니다. 중국의 반도체는 생산 능력은 없지만 최근 반도체 설계 능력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그 배경엔 대만의 티에스엠씨 출신 엔지니어들이 중국의 반도체 기업 에스믹에서 크게 활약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과 대만은 군사 정치적으로 대립하고 있으면서도 경제적으로는 밀접한 관계에 있는데요. 특히 미국의 애플으로부터 아이폰 관련 부품과 조립을 맡고 있는 대만 기업인 폭스콘은 얼마 전 팔억 달러 규모의 자금을 투입해 중국 정부가 국유화한 칭화유니 반도체 지분을 사들였습니다. 해당 지분의 가치는 일조 천오백억 원으로 중국의 반도체 산업에 큰 도움이 될 만한 금액이었는데요. 중국 측 관계자들은 대만 폭스콘의 일조 원이 넘는 투자로 중국의 칭화유니가 생명줄을 연장했다는 소식을 내놓을 정도로 대립하는 것처럼 보이던 대만과 중국은 사실 누구보다 경제적 공동체 관계라는 것이 드러난 상황입니다. 대만 반도체의 아이콘인 티에스엠씨마저 미중 갈등 속에서도 공격적인 중국 투자를 결정해 국제사회는 대만의 결정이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반응을 내놓고 있습니다. 중국은 연일 대만을 자국의 일부라고 주장하며 정치 군사적으로 대립하는 것은 물론 대만 측은 국제사회를 향해 중국이 무력 통일을 감행하는 경우 미국과 유럽 등 국제사회가 대만을 도와주길 바란다면서 정작 국가안보의 핵심 산업인 반도체 분야를 대규모로 중국에 투자하는 등 완전히 잘못된 결정을 내리고 있다는 상황입니다. 올해 초 대만 티에스엠씨는 중국에 사조 원가량 추가 투자를 결정하고 나섰는데요. 한국의 전자업체와 반도체 업체들이 사실상 중국에서 발을 뺀 것과 반대되는 행보입니다. 중국 역시 한국보단 대만의 반도체를 더 선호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다름 아닌 대만을 자국의 일부로 생각하기에 지금은 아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중국이 대만을 공식적으로 합병한다면 대만에 지출한 것들이 고스란히 자기 것이 되어 돌아온다는 상황입니다.
반면 한국의 반도체에 지출한 것은 한국의 경쟁력을 상승시켜 나중에 중국의 경쟁자로 돌아온다는 생각으로 한국의 반도체보단 미래에 자기 것이 될 수 있는 대만의 반도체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입장에서도 중국이 대만의 반도체를 흡수한다면 역사상 유례없는 경쟁자가 생기는 것이기에 모든 상황이 현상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더 나아가 중국이 무리하게 반도체 투자를 진행하다가 투자금이 바닥나 치킨 게임에서 패배하는 것이 한국의 국익에 가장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로 인해 역전된 금리를 정상화하기 위해 좀 더 가파른 인상이 필요하다는 의견과 가계 부채가 높은 우리나라를 고려하면 인상폭을 줄여가야 한다는 입장 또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경제의 미래는 괜찮을까요? 현재 우리나라 한국은행의 이창용 총재는 한국 최초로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국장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그는 서울대학교 경제학과 졸업 후 하버드대학교 경제학 박사를 받았으며 경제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를 수 없을 정도로 유명한 분이라고 합니다. 아이엠에프 총장을 역임하고 있을 만큼 국제적 경험과 금융에 대한 전문적 지식의 소유자입니다. 이창용 총재는 물가 상승 국면이 적어도 일에서 이 년은 지속될 것이라고 보고 한국은행은 첫 번째 임무로 물가 안정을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금리를 조절해서 물가를 안정시키도록 노력하겠지만 가계 부채를 고려해 속도는 조절하겠다고 하며 성장의 문제와 모멘텀을 훼손시키지 않도록 유의하면서 인플레이션이 잡힐 때까지 인상해야 한다는 발언을 하며 입장을 확고히 했습니다. 물가를 잡으려는 의지와 시장의 상황을 고려하는 모습을 보면 금융에 대한 유연성과 노련함이 느껴집니다. 한국의 기준금리와 예상치. 한국은 올해 기준금리 회의 발표는 총 팔 번이 있고 그 중에 칠 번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월에 동결을 제외하고 모두 상승을 발표하였습니다. 특히 칠월과 시월을 빅 스텝을 진행하면서 금리 삼 퍼센트 시대가 열렸습니다. 금리는 돈의 값어치입니다. 경기 부양의 시대에 값싸게 빌려서 자산에 투자했던 투자자들의 이자 부담이 높아지면서 특히 영혼을 끌어서 부동산 및 주식을 투자한 영끌족들의 비명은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기준 금리 발표는 올해 십일월 이십사일에 있을 예정이고 이후에는 내년 일월에 회의가 있어 추가 인상에 대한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미국과의 금리 역전과 인플레이션 수치들을 종합해보면 추가 인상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다만 영 점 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을 높은 확률로 보고 있었지만 레고랜드 충격에 한국은행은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조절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강원도 레고랜드 사태와 한국 기업들의 이자 부담과 가계부채 상황을 보면 영 점 이오 퍼센트의 조절이 필요해 보이지만 십일월 삼일 목요일 한국 시간에 있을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영 점 칠오 비피의 자이언트 스텝이 예상되며 십이월에 있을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도 영 점 오 비피 빅 스텝이 예상되기 때문에 영 점 오 퍼센트의 빅 스텝 가능성도 여전히 높아 보입니다. 이외에도 천사백 원대의 고환율을 고려한다면 금리 인상은 확실하지만 회의 전까지 여러 상황을 고려해가며 대응할 것으로 보입니다. 금리는 돈의 값을 의미하는 만큼 앞으로 있을 추가 인상을 고려하면 내 자산을 어떻게 지키면서 대응할지 판단할 때 고려해야 할 중요 지표입니다. 아무리 경제가 어려워도 좋은 기업에는 돈이 몰리고 좋은 가게의 매출은 유지됩니다. 젊은 세대들은 경험해보지 못한 고물가 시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버틸 체력과 좋은 자산을 판단할 수 있는 안목이 있으면 기회가 될 수 있는 시장입니다. 지난 시장의 역사를 공부하되 무조건 똑같이 반복되지 않는다는 것을 인지하면서 깊어지고 있는 경기 침체와 다시 찾아올 봄을 준비해야겠습니다. 최근 한국이 엄청난 돈을 승리했다고 한다. 그 막대한 금액으로 한국은 국가 부채를 갚게 될 것입니다. 광화문 지하에 엄청난 크기의 벙커가 발견되었습니다. 게다가 이 지하 벙커에는 엄청난 양의 금괴들이 들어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규모가 자그마치 십일만 톤으로 칠천억 달러의 가치라고 하죠. 대체 왜 광화문 아래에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일까요? 오늘은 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광화문에 작은 싱크홀이 생겼다는 제보를 받은 서울시는 보수업체에 구멍을 메우는 공사를 의뢰했습니다. 보수업체 직원들은 광화문에 도착해 싱크홀을 이리저리 확인해 보았다고 하는데요. 그러다가 안쪽에 전등을 비추어 본 직원들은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보게 되었죠. 커다란 철제 벽으로 쌓여있는 거대한 지하 공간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직원들은 이 사실을 즉시 서울시청에 알렸고 서울시청은 문화재청과 함께 발굴 작업을 시작했는데요. 싱크홀 내부로 드론을 쏘아보내 공간의 넓이를 확인해보니 크루즈선 크기와 맞먹는 거대한 공간임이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발굴 작업을 통해 용도를 알 수 없었던 거대한 공간이 여러 가지 용도의 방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확인. 군대 내무반과 유사한 모습으로 침상이 놓여있는 생활공간과 당시에는 하얗게 세탁되어 있었을 이불과 베개가 놓인 방도 발견되었죠. 발굴팀은 중간 브리핑을 통해 거대한 공간이 군 부대 시설이자 거대한 금고로 추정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책상과 일본군 군복 그리고 타자기가 여러 대 있는 방을 확인했고 뿐만 아니라 발굴팀은 막대한 양의 금괴까지 발견했기 때문인데요. 조사하는 족족 나오는 금괴 때문에 발굴 작업이 지연되는 일도 벌어졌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발견은 한 사무실에서 발견된 일본어로 된 장부와 각종 문헌들.
그것들에는 한민족의 슬픈 역사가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발굴팀이 발견한 일본 측 문서는 지하 벙커에 들어있던 금괴와 관련되어 있었습니다. 장부에 따르면 지하 벙커에 가득 있었던 금괴들은 모두 수안 금광과 운산 금광에서 채굴된 것이었죠. 이 금광들은 황해도와 평안도에 있는 한국 최대 금광. 천구백삼십칠 년 일본 제국의 조선 총독부는 중일전쟁 자금을 모으기 위해 금 채굴에 한국인들을 대량으로 강제로 징용했는데요. 최대한의 이익을 챙기기 위해 징용된 한국인들에겐 하루 한 끼만 간신히 챙겨 먹을 수 있는 봉급을 제공. 한국인들이 유독가스를 마셔가며 채굴한 덕분에 두 금광에서 연간 십만 톤 이상의 금이 생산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일본인들의 욕심은 해방 직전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일본 제국이 미국과의 전쟁을 개시하면서 조선 총독부는 금 생산을 더욱 독촉했죠. 일본 제국의 쥐어짜기식 명령으로 전 한반도의 금광이 씨가 마르게 될 정도였는데요. 더 많은 생산량을 강요당해 목숨을 잃어가는 한국인들도 전보다 많아졌습니다. 마지막 조선 총독인 아베 노부유키는 아예 광화문 아래에 거대한 지하벙커 건설을 지시. 그리고 그곳에 수안 금광과 운산 금광에서 생산된 엄청난 양의 금괴들을 집어넣는 발상을 떠올렸죠. 발굴팀에 따르면 아베 노부유키가 그런 황당한 발상을 실행한 이유는 그가 가지고 있었던 과대망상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당시 일본 본토는 미군에 의해 매시간 공격을 당하면서 사실상 미국의 손아귀에 떨어졌습니다. 때문에 아베 노부유키는 한반도를 일본 민족이 건너와 미국과의 항전을 벌일 곳이라 여겼죠. 그래서 일본군이 항전할 수 있는 거점을 서울 지하에 만들고 군사 자금도 충분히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로 한 것입니다. 아베 노부유키의 지하 벙커 계획에는 역시나 한국인이 대거 동원되어 수많은 한국인 노동자들이 고통을 겪어야만 했는데요. 그러나 일본의 핵무기 두 개가 떨어지고 일왕이 무조건 항복을 선언. 한반도를 전쟁터로 만들고자 했던 그의 망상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광화문 지하 벙커의 존재를 알고 있던 아베 노부유키가 천구백오십삼 년 사망한 후 아무도 그 지하 벙커의 존재를 알 수 없게 되었는데요. 천구백구십오 년 총독부 건물까지 허물어지고 광화문 뒤에 경복궁이 재건되면서 지하 벙커에 관한 진실은 깊은 잠에 들게 되었던 겁니다. 한국의 발굴팀이 엄청난 양의 금괴를 발견하면서 국제사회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또한 국제사회는 이렇게 많은 금괴가 채굴될 수 있었던 이유인 강제동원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기 시작. 당황한 일본은 한국의 놀라운 발견에 억지스런 트집을 잡았는데요. 일본 문화청장 미야타 류헤이는 한국이 멋대로 탈취한 지하 벙커와 금괴는 일본의 문화재라고 주장.
기시다 일본 총리도 한국에게는 소유권이 없으니 곧 수송선을 보내 회수하러 오겠다며 한국을 도발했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 정부는 확보한 금괴를 증거 채취 후 국고로 환수할 것이라 대응했죠. 애당초 그 나라에서 발견된 유물의 다른 나라가 소유권을 돌려받는 것은 조건이 매우 까다롭다는 게 대다수 국제법 학자들의 생각입니다. 저명한 국제법 학자 스티브 차르노비츠도 식민지를 수탈해온 나라들 중 이처럼 뻔뻔한 태도를 보이는 나라는 일본밖에 없을 것이라며 혀를 내두를 정도. 하지만 일본 정부는 강제징용도 금괴의 주인이 한국이라는 것도 절대 인정할 수 없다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는데요. 결국 문화재청은 지하 벙커에서 가져온 방대한 문헌 자료를 유네스코에 제출하기로 결정. 만약 유네스코의 지하 벙커와 금괴에 관한 사건이 문화유산으로 등재될 경우 악명 높은 군함도에 이어 일본의 강제동원 사례가 또 하나 늘게 되죠. 일본 측은 유네스코의 자료 해석이 편향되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 유네스코의 세계유산위원회는 한국 측 자료를 검토한 결과 당시 조선총독부 측에서 만들어진 기록이라 매우 신빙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총 일만 이천 명의 한국인이 금채굴과 지하 벙커 건설에 강제동원되었다라는 역사 기록이 곧 유네스코에 공식 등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강제동원 역사 기록이 유네스코에서 인정받게 되면 현재 일본에서 이뤄지고 있는 한국인 강제동원 재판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한국과 일본만 관심을 가지던 한국인 강제동원 문제에 국제사회 모두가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더불어 일본 재판부 역시 일본 측에 무조건 유리한 판결을 내리기가 어려워진 상황인데요. 선조들의 피땀이 어린 금괴와 지하 벙커가 그들의 원한을 달랠 수 있는 일에 쓰일 수 있도록 한국 정부의 추가적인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